네, 안녕하세요. 오늘 드디어 이형은 전도사님의 교회에 방문하는 날입니다. 막 부시시하고 지금 <laughs> 늦어갖고 하여튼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잠시 후 고속도로 입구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야, 안녕하세요.
아유, 먼 길을 왔는데 어제 출발해서 지금 도착했습니다.
<laughs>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 이름은 이형은이고요.
이 사역하시는 교회하고 그리고 정확히 어떤 사역을 하시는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교회 이름은 천안 갈릴리 중부교회이고요. 천안에 있는 작은 교회입니다. 원래 모교회는 천안 갈릴리 교회입니다. 감리교고 천안 갈릴리 교회인데 이제 지교회로 나뉘어져서 있는 작은 교회 중에 하나로서 제가 부임하게 됐습니다. 특징이라고 하면 일단 어린 학생들이 많습니다.
음,
이게 큰 교회의 단점이 좀 서로서로의 교류라던가 교제가 많이 약한 게 사실인데 이 공간은 되게 작고 서로서로 되게 많이 부딪힐 기회도 많기 때문에 그런 관계, 공동체 이런 훈련하기에 되게 적합화되어 있는 이점이 있어서 그 방향으로 지금 제가 주일학교, 중고등부, 청년부, 대학부까지 다 하고 있습니다.
음,
주일학교는 주일 예배가 있고요. 중고등부는 토요일날 예배가 있고 청년부, 대학부도 토요일날 모임이 따로 있고요. 주일은 그들은 이제 예배를 섬깁니다. 주일학교는 예배를 드리지만 중고등 학생들은 찬양단도 섬기고 성가대도 세우고 예배를 섬기는 위치에 많이 세웁니다.
음, 음,
그럼으로써 예배 분위기가 훨씬 좀 코로나 시대라서 좀 더 많이 세운 것도 있어요. 그래서 예배 오시는 분들이 왔을 때 좀 밝고 에너지가 있고 좀 그런 분위기를 만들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 애들이 또 예배를 섬기는 자리에 씀으로 인해서 자기들이 예배를 배우게 되는 부분도 분명히 있거든요.
음,
그래서 신앙이 훌륭하고 이래서 세우는 건 아니고 그런 예배 자리에서 자신이 예배드리는 모습을 갖춰나가고 배워나가는 그런 교육 일환으로 찬양도 예배도 기도 생활 이런 것도 다 복합적으로 같이 하고 있습니다.
피아노를 뭐 어떤 연유로 배우시게 된 건지 혹시 뭐 전공자신지 뭐 간단한 자기의 피아노 음악 활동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세요.
공부를 미국에서 했습니다. 학부, 석사까지 했고요. 피아노 클래식 전공입니다.
음,
피아노 교육 이런 쪽으로 해서 선교도 했고요.
음,
항상 늘 그랬습니다. 학교에서 학생들 가르칠 때도 이 모든 피아노 레슨의 그 목적지에는 예배드리는 찬양자로 세우려는 좀 그런 교육감 같은 게 있어서 그런 일을 했죠.
저희 액츠에 바라는 것, 그리고 원우님들하고 어떻게 앞으로 지냈으면 좋겠다 인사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엑츠를 가고 제가 과연 이곳에 온 게 맞나 고민을 했죠. 근데 수업을 들으면서 여기가 맞구나를 굉장히 많이 확신을 했고요. 저희가 감리교 집안인데도 불구하고 아세아를 간 이유가 수업을 들으면서 되게 분명했어요. 그래서 제가 원했던 방향이 맞는 것 같고, 그리고 그런 쪽으로 제가 발전을 하고 싶었기 때문에 사실 기대하는 바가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예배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음악을 했고 피아노를 했지만 찬양 자리에 서지는 않아요. 제가 직접 반주를 하진 않거든요. 저희 교회 사역 특성상 제가 피아노 칠 일도 없고 반주를 할 일도 별로 없는데 엑츠 예배를 섬기게 될 줄이야. <laughs> 그래서 사실 거리도 멀고 부담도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아, 내가 찬양하는 자리에 또 예배하는 자리에 나뿐만이 아니라 하나님도 원하시는구나 라는 거에 대한 좀 감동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도 제가 그만큼 사모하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예배를 섬기려고 할 거고, 그런 예배 자리에 같이 만나게 되는 우리 원우님들이랑 하게 될 교제도 사실 되게 기대하고 있습니다.